인용할지 각하할지 천지분간 못하는구나. 국민 주권 찾으려면 우리 모두 나섭시다.
자, 꽃 하나씩 갖다.
양심 도덕 살아있는 대한민국 만듭시다.
자, 잠깐만. 예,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자, 잠시만. 자, 정리를 하고. 자, 여러분들 뒤쪽으로 서주세요. 자, 우리 여기, 예, 카메라. 자, 잠시만요. 예. 자, 꺼주세요. 자, 잠시만요. 자, 집중해주세요. 자, 잠시만요. 자, 여기에 보면은 뒤에 문형배 그 건조화환이 있습니다. 꽃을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행배 가는 길에, 예, 우리 인심이 야박하면 안 되잖아요. 네, 노잣돈으로 행배 좋아하는 것 다 넣어주고, 꽃 한 송이씩, 네, 보니, 네, 꺼주세요.
아이고, 죽었나요?
자, 행배, 자, 뒤로, 천천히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 자, 행배, 예. 자, 오늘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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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하나씩.
아이고.
자, 국민들 다 하나씩.
아이고.
자, 천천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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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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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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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배야, 행배야, 야동 그만 보고 탄핵 각하하고 요단강을 갈지 말지 선택해라. 행배야, 행배야, 네가 좋아하는 노잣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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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잣돈이 빨간 팬티, 파란 팬티 비디오까지 넣어주라고 노잣돈이 막 쏟아진다, 쏟아져. 행배야, 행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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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제대로 3일장을 치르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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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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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시만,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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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자, 옆으로, 옆으로 좀 뒤로 좀 서주시고. 자, 우리, 자, 자, 우리만 보는 게 아니고, 옆에 계신, 예, 잠시만요. 여기 나오신 분들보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지금 다 이 실시간으로, 예, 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알았어, 알았어. 자, 알았어. 신나게 울고 아직 남았고. 자, 오늘 우리, 잠시만요, 잠시만. 자, 오늘 우리 집회를 주관하는 부방대 우리 사무총장, 우리 오늘 지금 박윤성 사무총장님께서도 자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박윤성 사무총장 한 말씀 듣고 마지막 또 우리 행배를 오늘 3일장 마지막 제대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잠시만요. 네. 자, 우리 부정선거 부패방지대 사무총장이신 박윤성 사무총장님, 아침 저녁 이 집회를 주도를 했고, 또 오래전부터 우리는 오랜 동안 조재연, 노정희, 이동원, 노태악 계속해서 우리 부방대는 투쟁을 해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시는데 우리 박윤성 사무총장 한 말씀 듣고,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동지 여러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정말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판사들에 대해서 연설할 때 자주 애용하는 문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대 페르시아에서 캄세시스 황제가 부패한 판관을 갖다가 잡아다가 껍질을 벗겨서 그 껍질로 판사의 방석을 만들고 그 재판정에 방석을 만들어서 귀감 삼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바로 오늘 와보니까 여기서 문형배가 실질적으로 아니지만 가상적으로 이렇게 오늘 사형을 당하면서 상을 치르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 몇천 년 전에 일어났던 페르시아의 사건이 대한민국에서 재현되고 있고 바로 며칠 후면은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어갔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문형배한테 다시 한번 경고하지만 앞으로 일주일 아니면 10일 안에 탄핵에 대한 선거가 이루어질 텐데 그 선거에서 기각을 하지거나 또는 각하를 하지 않는 한 너의 미래는 이 몇천 년 전 페르시아에서 일어났던 일이 다시 재현될 것이다 라는 경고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